있고 또 전도했지만 친구가 아쉽게도 못 온 친구들도 있고 어, 말도 안 하고 전도도 안 한 친구들도 있고 아마 다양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나님이 준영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셔. 여러분들이 어떻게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아가고 전도하고 또 찬양하고 예배드리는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세요. 그 하나님의 그 시선에 우리 친구들 언제나 어디서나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감사하면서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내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친구들 주제가 뭐였죠? 뭐뭐의 뭐뭐. 감사의 조건. 자, 친구들 어떤 거 감사하나요? 오늘 자, 자고 일어나서 뭐가 제일 감사했어요?
자는 거요.
어, 잘 수 있음에 감사.
학교 안 가는 거.
학교에 안 가서 감사. 티비 볼 수 있어서 감사.
나도 나도 그거 얘기하려고.
어, 나도 그거 있어서 감사. 또 어떤 거 어떤 거 감사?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어, 뭐라 하는지 몰라서 감사. 자,
주말이
주말이 있어서 감사. 자, 여러 가지가, 오, 소아야. 교회 갈 수 있어서 감사. 아우, 너무 고맙습니다. 소아한테 이 달란트 부탁드립니다. 네. 목사님이 기대하는 대답을 주면은, 아, 뭐, 뭐, 달란트가 뭐, 두 개, 세 개가 중요하겠어. 막 퍼줄 수 있지. 자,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감사가 아마 있을 수도 있고, 하준아, 감사가 있니? 감사가 있니, 마음속에?
네.
준혁이 뭐가 감사해요?
몰라요.
몰라요. 네. 우리 친구들 사실 감사가 없어지는, 사실 모든 게 다 당연한 여러분들 삶을 살고 있지 않나 생각해요. 집에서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감사합니다 자주 이야기해요?
아니요.
아, 맞아. 우리 집에서도 잘 안 하더라고. 자, 또 어, <laughs> 여러분들 학교 가서 감사합니다 자주 이야기해요?
아니요.
아, 더 안 하지. 그치. 집에서도 안 하는데 학교에서 하겠어? 자, 친구들과의 사이에서 친구들이 도와주고 그러면 어, 고마워 많이 해? 아이, 당연하게. 아이, 나 정도, 나 정도 만나주면은 당연히 나한테 도와줘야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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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시간이야. 십 분만 나한테 줘. <laughs> 자, 여러분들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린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오늘 목사님이 교회 주보 보니까 그래서 감사라고 써있더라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 앞에 뭐든지 붙이면 감사할 것들이 많아지는 거 여러분들 알아요? 오늘 자고 일어나서 감사. 아프면 여러분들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못 일어나, 못 일어나. 어. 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걸어올 수 있는 다리가 있어서 감사. 어. 야, 다리가 불편해서 목발 짚고 기부스하고 못 움직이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그럴 수 있어서 감사. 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예, 멋진 교회에 올 수 있어서 감사. 고맙습니다. 감사. 멋진 교회에 올 수 있어서 감사. 또 자, 이렇게 좋은 유년부 선생님들을 만날 수 있어서 감사. 아, 이제, 예, 이제 잘해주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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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멋진 목사님을 만날 수 있어서 어우, 더 크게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새로운 친구들 교회에서 이렇게 재밌게 말씀 듣고 또 같이 찬양하고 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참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마음, 생각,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친구들 가운데 넘쳐나기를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 그래도 감사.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을지, 무엇을 감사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지 감사를 배우기 위해 홀리티비 보고 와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홀리티비 틀어주세요. 여러분들은 약간 어떤 지금 소속에 있나요? 왕 감사에 있나요? 나 불평에 있나요? 그래, 아, 슥 보니까 목사님 대충 살펴보니까 여기 나 불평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지금. 어, 아주 불편해. 막 아우 귀찮고 막 놀고 싶고 어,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치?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입술의 고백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만드는 거 여러분들 혹시 알아요? 목사님 몇 살 같아요? 백 살. 아, 고맙습니다. 백 살. 네. 나라에서 지팡, 지팡이 받겠다. 맞아요. 사십 살. 정답 사십 살. 사십 살, 사십 살 됐더니 여러분들, 어, 목사님 핸드폰에 자꾸 꽃사진이 들어온다? <laughs> 사십 살 됐더니 목사님 핸드폰에 자꾸 산도 찍고 막 꽃도 찍고 막 보면서 목사님, 나도 목사님도 모르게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아름답다. 와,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 목사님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몇몇 선생님들이 어, 다 이렇게 수건거리고 있어요. 선생님들, 네, 핸드폰에도 들어있죠, 그죠? 막 <laughs> 우리, 아, 어, 네, 사십 대가 아닌데 벌써 <laughs> 성희쌤 사진관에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자연을 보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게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 몰라요. 특별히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었던 하박국, 여러분 이제 말씀 찾을 건데, 자, 성경책 준비해 주세요. 하박국, 네, 구, 구약성경 하박국 말씀 한번 찾아볼게요.
네, 여러분들 성경책에 나, 합, 습 이렇게 돼 있어. 어, 나, 합, 습. 그리고 하박국은 합이에요. 합. 어, 하박국 우리 같이 볼게요. 삼 장 십팔 절. 자, 오, 찾았어. 아름이 찾았어. 어. 자, 또. 자, 내 성경책으로 내 말씀을 읽는 게 얼마나 귀중하고 가치 있고 복된지 몰라. 여러분들 성경책 준비해 주세요. 어, 검은색 하박국이에요. 우리 나, 합, 습 돼 있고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찾았죠? 자, 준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 위에 십칠 절도 우리 볼 거야. 십칠 절. 어, 덮지 말고 십칠 절. 십칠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자, 여러분들 하박국 선지자는 남유다에서 어쩌면 거의 마지막 때에 이르는 선지자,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목사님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남유다가 쫄딱, 남유다가 쫄딱 망해버렸어. 남유다가 쫄딱 망해서 나라도 없고 왕도 없고 어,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들도 아무것도 없이 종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 감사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지금 이제 막 추워졌지, 그치? 어, 근데 여러분들 위에 있는 어, 점포도 없어지고 어, 옷도 없어지고 어, 다 없어져도 감사할 수 있을까? 어, 너무 고마워. 누가 감사할 수 있대? 아, 아주, 아주, 네, 고맙습니다. 여름보다 나아요. 감사합니다. 아, 맞아. 자, 여러분들 생각해봐. 여름 때는, 여름 때는 여러분들, 아우, 더워, 더워 하다가, 가을이 오니까 감사합니다. 고백했던 여러분들 고백이 너무 좋은데, 자, 하박국 선지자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어.
아무것도 없어서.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서 가질 수도 없었고 먹을 수도 없었고 몸만, 몸만 있는데도 이 몸도 내게 아니어서 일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실 감사를 고백하기가 힘들었어.
옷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아름답고 복된 백성들 아니었어? 하나님께서 어, 애굽 땅에서 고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어내 주셔가지고 가나안 땅에서 예배하는 자로 살게 해주겠습니다. 약속해 주시지 않았어? 그런데 왜? 그런데 왜 가난해야 되고 고생해야 되고 힘들어야 되고 다 빼앗겨야 되는지 사람들이 마음속에 질문이 생겨나기 시작했어. 첫 번째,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두 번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계시면 나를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세 번째, 하나님이 안 계신 건 아닐까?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런 고민, 걱정, 질문들이 생겨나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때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아가서 말씀 전하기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엄청 어려웠을 것 같아. 사람들이 들어주지도 않고 봐주지도 않고, 지금 목사님 같이, 그치? <laughs> 여러분들 봐주지도 않는, 자, 들어주지도 않고 봐주지도 않고 생각도 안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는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무엇으로 인하여서 기뻐한다고 기록돼 있지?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말씀이 기록돼 있어요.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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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는데 한 가지 있었어. 뭐 있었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 계시면 감사할 수 있어요.
네.
아멘. 고맙습니다. 첫 새로운 친구가 아주 내로 고맙게 대답했어요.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눈앞에 있는 상황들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맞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맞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지. 알고 있고 믿고 있으면 지금 눈앞에 어려움이 있고 사람들이 나를 이해해 주지 않고 친구들이 나를 좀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니까 내가 믿음의 길, 복된 길, 소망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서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바라보면서 승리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진짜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여러분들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요? 어, 진짜 처음 왔는데 믿음이 생겼어. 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목사님은 진짜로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 믿음이 요만할 수도 있고, 그 믿음이 이만할 수도 있고, 그 믿음의 크기는 누가 아실까? 하나님이 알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되 특별히 감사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눈앞에 보는 것들을 향해서는 사실 우리가 감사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다 비교해요. 옆 친구 한번 보세요. 나보다 잘생기고 예쁜 친구 있나 봐봐. 자, <laughs> 자, 내가 제일 잘생겼다. 누구야? <laughs> 어, 내가 제일 잘생겼다. 새 친구. 오, 내가 제일 잘생겼다. 자, 맞아. 사실 그러면 좋겠지만, 어, 쉬, 괜히 물어봤다. 아유, <laughs> 자, 어, 우리는 나도 모르게 비교하는 삶을 살아가요. 얘보다 내가 뭐 좀 적은 것 같고, 내가 키가 조금 작은 것 같고, 내가 조금 뭔가 모자란 것 같고, 나도 모르게 비교하는 마음이 생겨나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면 비교하지 않고 누구만 본다? 하나님만 보는 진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울산감리교회 유년부 친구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고 또 생명축제 주일로 지내고 있어요. 새로운 친구들, 하나님을 믿으면 좋겠어요.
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우리 마음속에 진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 같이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 마음속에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믿음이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니고 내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여러분들 찬양하는 거, 예배드리는 거, 기도하는 거 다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 믿음이 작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추수감사주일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주변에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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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누구만 계시다면 감사하다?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 진짜로 감사하면서 그 믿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